안녕하세요, 데저트이글입니다. 네, 오늘 밥 처먹다가 또, 네, 또 특가 상품. 이 새끼들 이거 또, 이거, 이거 또, 또, 나 미치게 만들었어 또. 보석 오백 개 있단 말이야. 오천 원 현질했어요. 또 갑니다. 자, 제가 지금 어, 나오고 싶어 하는 게, 아, 나무꾼. 나무꾼 나와요, 나무꾼. 나무꾼 나와야 되고, 얘 인페르노 드래곤 나오면 렙업이야. 이것도 나오면 렙업이야. 어? 자, 가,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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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게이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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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존 이득.
어, 너무 부담스럽다. 이분.
여러분 지르세요. 지르고 후회하세요. <laughs> 이천십육 년 최고 구글 마켓 최고의 게임 Clash Royale.